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별화선녀입니다.
선생님, 오늘 컨텐츠는 자랑 타임을 가져볼
어, <laughs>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 이거? 저는 하루에 뭐 네 시간씩 이렇게 기도하는 제자이기는 합니다. 주술의 권력으로 이렇게 신령님들을 이렇게 팔아먹는 그런 짓은 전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기도 원력으로 정말 열심히 빌고 살아가는 그런 제자입니다.
그러면 주로 기도는 다른 지역으로도 많이 가시나요?
어, 지역으로 터에도 많이 다니고, 특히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내 신령님 앞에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비손을 하면서 이렇게 가장 내 신령님 원력에 매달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자시기도, 인시기도, 자시라면 열한 시부터 한 시, 그리고 인시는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를 의미합니다. 신도님들 기도를 최우선적으로 이렇게 빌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새벽에 기도를 드리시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아침에 자서 아침에 일어납니다. <laughs> 거의 그렇습니다.
선생님 신당에는 네. 주로 어떤 힘드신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나요?
굉장히 자손이 점지가 안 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무언가 사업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걸 매매를 해야 될까 투자를 해야 될까 아니면 팔아야 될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고, 내가 무슨 신병에 걸렸다, 빙의가 됐다, 혼자 이렇게 화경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기도를 해드리고 그분들에게 맞는 이렇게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는 역할을 지금 하는 그런 중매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신 할머니는요, 벼락 같으실 때는 벼락 같으시고 제자가 이렇게 원하고 제자가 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다 들어주시는 분이세요. 무엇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요를 하지 않는 분이세요. 그냥 도와주라고 하시는 그렇게 할머니세요. 택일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날짜를 저한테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할머니께서 시간, 날짜, 정확한 장소까지 이렇게 콕콕 집어주시는데 보통 어르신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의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저의 신령님의 원력이세요. 신령님들께서는 작명이나 택일, 투자, 사업, 주식, 매매, 그리고 개명까지 굉장히 정확히 이런 걸 맞추시는 편이시다 보니 소개에 소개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신도님들이 많이 오시는 편이세요. 저희 어르신들은 항상 바른 공수, 옳은 공수, 불필요하지 않은 공수를 주시, 주시지 않으셔가지고 누가 저한테 굿을 해달라고 오신 분들도 이렇게 많으셨어요. 근데 굳이 굿이 필요가 없고 기도로 성불을 볼 수 있는 분들이 많, 더 많으셨어요. 그분들은 기도로 성불을 이렇게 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그게 입소문에 입소문을 타가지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저는 그분들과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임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어려운 분들이 어, 옆집 언니, 어, 옆집 누나, 동생, 뭐 이렇게 사촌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저를 이렇게 많이 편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그 원력, 제가 그 줄력으로 더 정진하고 더 매달리고 옳은 제자로 살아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많이 다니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곳에. 대부분이 신당에 가면 머리가 아프다, 약간 기운이 밝지 않다, 껌껌하다, 무섭다 이렇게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저희 신당은 그냥 집 같다고 이렇게 느낌이 조금 근엄한 <laughs> 곳은 아니고 어, 내 집같이 그냥 좀 활활한 분위기다 하시면서 또 어떤 분들께서는 그러니까 신령님들이 웃고 계시는 것 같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가장 많이 지금 요새는 듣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웃어주시는 신령님과의 그런 부분에서 소통이 잘 돼서 더 좋은 점사가 나오고 더 좋은 점괘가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제가 저의 자랑이나 피알할 점은 솔직히 <laughs> 솔직히 백 가지도 넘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피디님의 요청으로 그래도 제 자랑을 조금 많이 하기는 했는데 미운 시선은 없애주시고 그냥 예쁘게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를. 우리 어, 선생님들을 위해 제가 기도하고 더욱더 옳은 길로만 가는 영신제자 바른제자가 될 터이니 이쁘게 봐주시고 지켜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별화선녀였습니다.